자, 이 사주는 49세이고 정사기유 임신갑진입니다. 남성인데 25년 을사년 처에게 이혼을 요구했고 불륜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처되는 사람의 사주는 공개하지 않습니다만 처의 사주에도 이혼하고 재혼의 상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사주는 이혼하고 재혼하고 다시 삼혼하는 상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유를 설명하면요. 자, 일단은 본인의 일처가 신유상비하는 기유가 일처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래서 기유와 결혼했고요. 그 다음에 갑진과 신자진 하니까 갑진이 이처가 되는데, 일중에 사람에게 정임합하고 사신합하니까 이게 이처가 아니냐고 생각하지만 기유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처가 아니고 또 하면 삼처가 돼요. 기유가 없어져야지 정사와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처인데 이게 지금 계묘년쯤에 진중에서 개가 나와가지고 계묘와 임신이 임계상비 묘신합하니까 갑진이 이제 갑기합하고 진유합해서 이 여자와 이혼해라고 강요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대운이 갑진운이잖아요. 갑진운에 시주 갑진이 왔으니까 신자진 하죠. 그리고 갑기합하고 진유합하니까 갑극기, 진유합하면 진이 유로 들어오는 거니까 기유를 없애니까 이혼을 요구하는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유상비에서 일처지만, 에? 갑진으로 인해서 이혼을 요구받는데 대운이 갑진운이 시주 갑진으로 도달해서 갑기합해서 갑극기하고 극기하고 진유합하니까 기유를 강요하게 돼요. 없애라, 나랑 살자. 이렇게 강요를 하게 되니까 이 사람은 사실은 신유상비하지만 기유는 사실은 임신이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임기 타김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처를 반드시 버리게 돼 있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주는 재성이 처가 아니라 음과 양이 처가 되니까 플러스에는 마이너스가 쓰고 마이너스에는 플러스가 처라는 그런 기본. 천간으로 음양을 만나든 지지로 음양을 만나든 관계가 되는데 신유가 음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유가 처가 됩니다. 이게 정말 간단해요. 그러니까 격국용신에서 관성이 남편이고 재성이 처다. 이런 거는 정확도가 50% 미만, 잘해야 50%거든요. 버리시고 음양으로 다시 사주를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